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사이다와 고구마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재밌죠? 네, 이게 무슨 내용일까 아마 궁금하실 텐데, 아마 여러분, 여러분 요즘에 어, 어떤 외국인들을 좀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어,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금세 그분들이 뭐 케이팝 이야기도 하고 어, 한국 드라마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 것들을 경험하실 겁니다. 아, 세계적으로 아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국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사이다식 전개입니다. 사이다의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처럼 막 복수도요, 아주 통쾌하게 하고요, 따귀도 막 김치로 막 싸대기를 날리고요, 막 이럴 정도로 아주 굉장히 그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은 아주 스트레스가 막 날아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결말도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끝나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를 보면은 기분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죠. 우리가 세상살이를 산다는 것이 참 얼마나 답답한 일이에요. 내 뜻대로 되는 것도 없고 또 힘든 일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서 그 삶에 가졌던 어려움들을 이렇게 날려버리기도 하고 또 잠시 잊기도 하고 그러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고구마식 전개도 있습니다. 고구마를 먹을 때처럼 막 목도 맥히고요, 뻑뻑하고요, 답답하게 그 스토리들이 이어지는 것을 가리켜서 뭐 고구마식 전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영화는 그 영화를 보면은 아, 이게 계속 봐도 이게 무슨 영화의 내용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본 게 좀 아까워서 끝까지 보면은 아, 이게 정말 끝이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정쩡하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드라마나 영화도 있습니다. 갑자기 목사님 말씀 전하지 않고 무슨 사이다냐 고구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사실 성경은 이러한 두 가지 이야기의 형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귀신 들린 자가 자유케 되는 우리가 가장 원하는 이런 사이다 같은 이런 이야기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이야기들은요, 반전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읽으면은 오히려 고구마를 먹은 것처럼 답답하고 꽉 막힌 것 같은, 그래서 야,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는 거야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성경에 가득합니다. 뭐 예를 좀 들어볼까요? 이 출애굽기를 보면은요, 아주 극적인 상황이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광야를 가는데 뒤에는 애굽의 군대들이 열심히 따라옵니다. 앞을 보아도 두려움, 뒤를 보아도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머뭇거리고 공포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뒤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를 다 수장시켜 버립니다.
야, 이럴 때 얼마나 기쁠까요? 막 스트레스가 날아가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멋지다, 시원하다, 사이다 같다, 이런 느낌들을 우리가 받는 반면에 대부분의 광야 생활은 고구마 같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똑같잖아요. 아침에 해가 뜨고 그러면 아, 오늘은 좀 달라지겠지, 무엇인가 내 삶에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겠지 생각하지만 아무것도 달라진 것 없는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뭐 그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하늘을 바라보는 것뿐, 내일은 좀 나아지겠지 하는 그 조그마한 기대를 가지고 오늘도 그냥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이 오히려 고구마 같다, 이런 생각들을 제가 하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기뿐만이 아니라 요나서도 그렇습니다. 흔히들 어정쩡한 요나의 결말을 두고 열린 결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요나서의 마지막 장인 사 장에 보면은 이 요나가요, 자신의 머리 위에 드리워졌던 이 박넝쿨이 사라진 것을 보고 막 짜증을 내고 하나님 앞에 막 불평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했어요? 하나님 제발 이러려면 나를 죽이세요, 막 이럴 정도로 막 소리를 지르고 난리법석을 피웁니다. 그럼 사이다식 전개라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시거나 아니면 노나가, 요나가 확 뒤집어지거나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야, 네가 박넝쿨을 사랑한 것처럼 내가 내 백성 니느웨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시고 요나서가 끝나는 것입니다. 요나가 어떻게 되었는지, 요나가 어떻게 회심을 했는지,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런 내용이 없이 그렇게 허무하게 끝납니다. 그래서 요나서도 고구마 같은 성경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광야의 이스라엘이나 요나뿐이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늘 기적 같은 일들, 반전의 일들, 사이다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하지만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일상은 고구마 같은 날들입니다. 물론 사이다 같은 기적적인 일들이 경험이 되어져서 뭐 방송이나 또 집회에서 간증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반전이 없는 일상, 그저 하늘을 바라보거나 주어진 하루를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삶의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을 보더라도 야, 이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렇게 분노하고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평할 수 있지? 라고 우리가 비난의 소리를 내돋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금세 그 사건에 동화되게 됩니다. 이들이 평범한 일상에 분노하기 때문에 그래요.
답이 없는 것 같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습이 마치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기 때문에 때로는 그들의 모습에 분노하기도 하지만 공감하기도 하고 또 그런 모습을 통해서 위로를 받기도 하는 것이 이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사실 설교자 입장에서는 이 출애굽기든 요나서 등 성경의 이야기들이 극적인 반전으로 끝나는 것을 참 좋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주일 동안 우리가 얼마나 지친 삶의 시간들을 살아가요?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좀 교회 나오면은 정말 이렇게 기적 같은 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막 희망을 가지고 이 교회 문을 나갔으면은 정말 좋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사이다식 전개보다는 이 고구마 같은 우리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광야의 긴 시간 동안 이들이 경험했던 이 고구마 같은 삶의 이야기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여러분 잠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기적 같은 일들을 계속해서 기록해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훨씬 더 많은 분량의 성경들이 이렇게 결말이 없는 것 같은 막연한 그저 그냥 묵묵하게 살아야 되는 이야기들로 가득 채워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러한 평범한 삶의 시간들이 우리의 일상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러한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이처럼 무엇인가 분명하지도 않고 그냥 무작정 걸어가야 되는 그 인생길에서 어떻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지 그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도 없이 막막한 이런 현실의 삶을 살아나갈 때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가 지혜로운 삶이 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들을 극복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좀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되는 이 열두 정탐꾼의 이야기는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금송아지 사건이 있은 후에 대략 일 년의 시간이 지났을 때 일입니다. 모세 명령을 따라서 최종 목적지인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는데 각 지파의 대표를 뽑고 그래서 열두 명을 선출해서 사십 일 동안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한 것입니다. 근데 그곳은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열두 정탐꾼 중에서 열 명의 정탐꾼이 그 땅을 악평하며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어버리고 그렇게 그대로 보고한 것입니다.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가나안 땅에 있는 거주민들이 너무도 강대하고 거대하기 때문에 그들이 보면은 우리는 메뚜기 같아요. 그러니 감히 우리가 갈 수 없는, 점령할 수 없는 그 땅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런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면서 밤새도록 통곡합니다. 여러분, 당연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 광야가 끝이 나면은 하, 내 삶에 정말 인생의 반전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기대를 잔뜩 가지고 있는데 가보기도 전에 완전히 기가 꺾여버렸기 때문입니다. 뭐 반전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앞에 좌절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현실이었어요. 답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크게 저는 두 가지를 좀 깨닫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뜻과는 다르다는 것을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생각과 같을 수도 있죠. 그러나 다를 때 너가 과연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느냐? 내 뜻과 내 생각 가운데 너가 어그리할 수 있겠냐? 하는 문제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이 아주 지긋지긋했습니다. 애굽만 떠나면은 다 잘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지요. 그래서 함께 도망쳐 나온 거잖아요. 광야로 나왔습니다. 근데 막상 광야에서 경험한 것은 자신의 생각과 너무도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민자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한국만 떠나면은 선진국인 미국이나 캐나다로 가면은 다 잘 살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이민자의 삶을 살아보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그러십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만만치 않습니다. 얼마 전에 김재중 목사님이 목사 안수를 받으시기 위해서 한국을 방문하셨죠? 근데 그때 모교회를 방문하셨어요. 근데 그때 그 담임 목사님이 김재중 목사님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캐나다 가면은 다 행복하게 잘 살 줄 아시죠? 그러나 그곳은 푸른 광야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대요. 그래서 야, 목사님이 이민 생활을 그래도 아시는구나. 그냥 푸른 것만 보면은 참 좋고 행복할 것 같은데 막상 살아보면은 광야와 같은 삶이 그 눈앞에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는 어떻습니까? 한국에 있으면은요, 교회가 얼마나 열심히 있어요. 성도들이 얼마나 열심히 있습니까? 같이 생활하다 보면은 그들의 신앙이 나의 신앙인 것 같아서 굉장히 내가 믿음 있는 것처럼 여겨지고 또 그 가운데 행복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이민교회를 나와보면은요, 막상 자신들이 기대했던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찬양팀도 막 초라해 보이고요, 막 거대한 성가대도 없고요. 그렇게 한국에서는 많았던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내가 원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 기회조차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민교회를 나와보면은 영적인 민낯을, 내가 정말 가지고 있는 신앙이 어떠한지를 정확하게 보게 된다라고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정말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시간들은 이처럼 극적인 사이다 같은 삶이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우리가 기대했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낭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한숨을 쉬는 삶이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교회에 있을 때는 행복하지요. 근데 막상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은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가난하고 견딜 수 없는 외로움과 고통의 문제들이 가득하고, 그래서 난 지금 너무나 아픈데 말씀을 들어도 여전히 내 삶이 힘든데 어떤 메시지로도 마음이 위로가 되어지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속에 다시 한번 좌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가진 아픔들을, 상처들을 온전히 좀 직면하는 것, 이렇게 평범한 삶의 시간들을 내가 인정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신앙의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고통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것 좋지요. 여러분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가십시오. 희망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반전이 일어날 것입니다. 들을 때는 좋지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날마다 기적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 그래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그 광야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참된 신앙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시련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 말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눈은 앞에는 광야이지만 여전히 고통과 외로움의 문제가 있지만 나를 마지막에는 가나안으로 이끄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인 것입니다. 내 뜻과 다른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지루한 날이 이어지어도 이 뜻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바라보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외롭잖아요. 힘들잖아요. 아무도 내 마음을 위로해 주지 않잖아요. 그럴 때에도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에 대한 책임을 가르쳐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제가 결론을 좀 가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탄식하는 부분이 이 말, 언어일 것입니다. 굉장히 쉽게 말을 해놓고는 뒤돌아서면 얼마나 후회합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한 것인데 그게 오히려 사람에게 상처가 되어서 아주 깊은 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반복될 때마다 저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진짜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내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인가 하는 자괴감과 탄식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에 대한 교훈이요, 너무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과 관련되어 있지 않은 죄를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혀를 모든 범죄의 주역으로 다룰 정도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혀를 가리켜서 작지만 배 전체를 움직이는 키와 같다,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혀는 작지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신앙이 성숙한가를 보려면은 그 사람의 언어 습관을 보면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성숙하면은 그 삶의 은혜와 감사의 언어가 가득합니다. 반대로 성숙하지 못하면은 불평과 원망의 말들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불평하게 될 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 불평하는 그 내용 가운데는요, 정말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일들이 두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은요, 이 불평 가운데는 지금까지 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부정하게 만드는 일이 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애굽에서 나를 이끌어 주셨는데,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가나안 땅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 불평 속에는 그 모든 일이 다 사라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으로 산다고 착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불평하는 것이죠. 원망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쉽게 불평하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이에요. 두 번째로 불평하고 원망하면은 정죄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누구에게 정죄합니까? 하나님께 정죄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러셨어요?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십니까? 그 모든 화살을 하나님께 돌려버리게 됩니다. 거기에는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악을 인정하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는 것이에요. 교만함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이처럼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이 우리는 너무나 쉬운 일이었지만 굉장히 무겁고 두려운 내용들이 함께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지 우리에게 불평과 원망이 사라질까요? 그런 언어의 습관들이 멈추고 정말 감사와 은혜의 단어들이 넘쳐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것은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이 좋든 나쁘든 간에 하나님께 좀 여쭈어 보는 것입니다. 잘 될 때도요, 야, 이만하면 됐겠지 하고 그렇게 마음을 놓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제가 어떤 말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하나님 제가 이러한 결과 속에서 무슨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을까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기도라 그럽니다. 눈 감고 하는 기도도 있지요. 그러나 이처럼 일상에서 수시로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 내가 행해야 될 일들을, 내가 해야 될 말들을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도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하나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앞서 불평과 원망했던 우리의 삶의 시간들이 아니라, 하나님 그럼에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고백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것은 여전히 외롭고 두려운 광야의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그 신뢰의 고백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에 외면하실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들이 보여주었던 결과는 열두 명의 정탐꾼에게도 잘 나타납니다. 부정적인 언어로 하나님의 생각을 가렸던 열 명의 정탐꾼들은 그들이 말한 대로 가나안을 밟지도 못한 채 재앙으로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이 스스로 가리켜서 메뚜기라고 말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민수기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리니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예전 성경에 보면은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담대합니까? 그들을 보호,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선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달라요? 놀랍지 않아요? 우리들의 삶의 습관은 이 고구마 같은 삶에서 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보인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들이 눈에 보기에는 거대하고 두려운 존재였지만 여호와의 말씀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니까 그들이 밥으로 보인 것입니다. 두 사람의 입술의 고백대로 이 두 사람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미가 되는지 저는 잘 모르지요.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이 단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하고 때로는 얼마나 두려운지 오늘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참된 믿음은 현실을 외면하고 꿈만 꾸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고구마 같은 삶의 현실을 직시하는 것도 믿음이고, 섣불리 판단하지 않는 것도 믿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묻고 또 묻고 끊임없이 묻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전에 저희 부모님들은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 같아요. 현실이 우리보다도 훨씬 더 막막하셨잖아요. 그런데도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엎드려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막 천막에서 비가 막 새고 있는데도요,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분들이 어떻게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었을까? 우리는 오 분을 기도하라 그래도 기도할 내용이 없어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 그분들이 아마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들처럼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너무나 마음에 가득하니까 시멘트 바닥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비가 새는데도 두려워지지 않는 거예요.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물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여전히 지키고 있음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참으로 외롭지요. 누구 하나 내 마음을 위로해 주지 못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마음을 아시고 날마다 만나로 먹이시는 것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하는 말들이 아니라, 원망하는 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정말 그 힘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고구마 같은 인생이지만 거기에 내 뜻이 담겨 있단다. 너는 외롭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겠지만 거기에 나의 계획과 뜻이 담겨 있으니 그 길을 걸어가지 않겠니? 불평과 원망의 단어가 아니라 감사와 신뢰의 고백으로 나와 함께 걸어가지 않겠니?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세요? 아멘. 그렇습니다. 제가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광야가 언제 끝날지 끝도 보이지 않지만 제가 그 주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열심히 걸어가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는 매일 반전이 있는 기적 같은 사이다 같은 삶을 원하지만 대부분의 우리의 삶의 시간들은 끝도 없이 기다리는 시간들이고 이 고통의 시간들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두려움과 걱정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함몰되지 않도록, 그래서 불평과 원망의 단어들을 쏟아내지 않도록 우리를 붙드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이 믿음으로 보고하고 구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오니 말씀하실 때 우리 마음을 열어 듣게 하시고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광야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주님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길들을 기쁨과 감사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삶의 자리에서 탄식하며 눈물 흘리고 있는 자들의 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절망하지 않도록 주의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